우와, 방어회 대 무려 자연산 대방어회. 아, 풀겠네. 와. 아, 고생한 나를 위해. 송용은 이야. 이 특제 소스에 참기름, 쌈장, 마늘, 염인 걸 넣고, 음, 이 부위를 먹어보자. 그래도, 음, 음, 아, 왜 이렇게 약간 비릿한데? 왜 이러지? 아, 맛 듣고 좀 아쉽구먼. 포근한 휴식. 아이고, 좋다. 아, 가만히 있네, 저 친구.
에이아이 같네.
새 보나봐.
기다려를 저렇게 잘하는 애가 있어?
진짜 기다려 했나? 고생한 나를 위해. 이놈 거품 생기는데 기울여줄 사람 없구만. 한 잔만 먹자. 고생 많았어. 오늘은 와사비 새우깡. 음, 이따가 이것도 먹어야지. 아, 술 안 먹을래 했는데 어쩔 수 없네. 하얼빈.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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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아, 야, 이거. 음, 마늘 하나. 음, 음, 굴, 굴 김장김치. 응? 김치를 하나 먹고, 밥 싹 뜨고. 음, 음. 아, 오랜만에 소주를 쭉 한 잔 쭉 먹고, 주포를 쏘고. 아이, 아, 국산 이게 안 좋아. 아휴. 받으시오. 잔을 기울이시오. 먹고 또 먹으시오. 짠, 짠, 짠. 아따 맛있겠다.
아, 야, 아, 이것이 이만 삼천 원 마트.
떴어?
아니요, 있, 있는 거야. 오. 음. 아, 아유, 잘 마셨다. 아, 스트레스. 하, 싱크대 역류해서 밑에 집 천장 도배감 물어줘야 되네. 아, 진짜 미치겠다. 음. 음. 야,
진주래.
진주 우리 갔었지. 아, 소맥으로. 크리스마스. 짝꿍이 사준 회. 메리 크리스마스. 짠, 짠, 짠. 아, 맛있겠다. 아따, 달다. 이건 봉곡 축협 이만 오천 원치. 이만 사천구백 원. 엔가와. 음, 회 맛이 난다. 음,
가전은 쓸수록 오염이 걱정되지만 가전을 구독하면
짱. 아.
공항 내부는 물론 주변 생태계까지 관리하는 겁니다.
And it's a lot more than money. Obviously, we are protecting aircraft, we're protecting the public who fly in and out of this airport, as well as the wildlife.
오, 국산
제이티비씨 이윤석입니다.
족발 and 국산 맥주.
미국에선 내년 중간선거를 앞두고 공화당 의원들이 대거 이탈하고 있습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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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트럼프 대통령의 제왕적 통치에 당 안에서도 등을 돌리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로스앤젤레스에서 홍지은 특파원입니다.
음.
내년 중간선거를 앞두고 벌써 연방의회 공화당 의원 삼십 명이 이틀 만에 선언했습니다.
야, 음, 불족을 먹어볼까?
한때 여자 트럼프로 불렸던 마조리 테일러 그린 하원 의원과 초신파로 꼽히는 댄 뉴하우스 하원 의원은 아예 정계 은퇴를 선택했습니다.
매워 조심. <clears throat> 먹고 밥도 먹어.
뉴하우스 의원은 일육 은퇴 납 사태 당시 트럼프 대통령 탄핵
음, 맛 좋아.